영적 헤로디아, 보그미의 발. 헤로디아는 세례요한을 목 베이게 한 여자이자 딸을 둔 엄마였습니다. 유대 분봉왕이었던 헤롯이 자신의 이복 동생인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뺏어 장가들어 그러한 것들이 옳지 못하다고 요한이 책망하자 자신의 욕망의 걸림돌이었던 헤로디아는 그러한 요한을 원수로 생각하고 헤롯의 생일날 자신의 딸에게 거나게 술 취한 사람들 앞에서 춤을 추게 하고 요한의 목 베인 머리를 소반에 담아 직접 가지고 오라는 지시를 한 지독히도 자신의 추악한 욕망만을 채우는 악하고 악한 엄마였습니다. 그리고 그 끔찍한 상황 속에 주인공을 자신의 딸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어쩜 우리도 이 악독한 헤로디아 엄마처럼 우리의 어릴 적 다 이루지 못한 꿈이나 욕망들로 우리의 아이들을 병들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이들을 창조하신 목적처럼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삶에 대해서도 우리는 세상의 기준과 비교하며 어느덧 우리의 영광으로 기울어지게 양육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아름다운 엄마라는 이름의 허울을 쓰고 말입니다. 정신 나간 엄마가 아니라면 술판이 벌어진 그 장소에서 거나게 술이 취한 남정네들 앞에서 춤을 추게 하고 살인을 하게 하고 목 잘린 머리를 받아오라는 그런 끔찍한 일은 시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판 헤로디아가 이 땅 가운데서도 존재하고 있다는 기사들을 뉴스에서 우리는 접하곤 합니다. 그리고 순간순간 우리 아이들이 성장하며 무언가를 결정해야 할 때 불쑥불쑥 우리 안에 영적 헤로디아가 나타납니다. 해마다 부모의 방임과 학대로 인해 사망한 아이들이 늘어가고 있는 슬픈 현실 앞에 혀를 끌끌 차며 우리는 그들이 악하다고 합니다. 며칠 동안 말을 듣지 않는다며 밥을 주지 않고 굶기는 엄마. 심지어 화장실이나 여행용 가방에 가두는 엄마. 그 작고 소중한 아이들이 얼마나 배가 고프고 어두운 곳에서 두려웠을까요? 그런데 우리도 아이들이 어리다는 핑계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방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작 아이들의 영혼을 살찌우게 하는 말씀인 밥을 먹이고 계십니까? 또 가정 속 우리 부모들의 삶을 통해 아이들이 천국을 그려나가고 있을까요? 방임과 학대로 사망에 이르게 한 죄수복을 입고 있는 그들 앞에 우리들은 과연 아이들을 영적으로 방임하면서도 좋은 부모인 양 멋들어지게 포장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처형을 받으러 골고다로 올라가실 때 가슴을 치며 통곡하게 울며 뒤따르던 백성과 그리고 여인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그렇습니다. 아이들의 영혼을 위해 지금은 우리가 애통해하며 울어야 할 때입니다. 패역하고 음란한 세상에 놓여있는 우리 아이들에게 말씀으로 가르치고 눈물의 기도로 빼곡히 채워가다 보면 그분의 시간대에 우리 하나님께서 원형의 회복대로 우리의 아이들을 영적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또 아름답게 세워주실 줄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지금 아이들에게 말씀으로 씨를 뿌리십시오. 씨를 뿌릴 때 마침내 주의 영이 부어지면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예수 생명의 아이들로 눈부시게 자랄 것입니다. 우리 이제 영적 헤로디아의 엄마의 지긋지긋한 허울을 벗어던지고 말씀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도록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살아갑시다.